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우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보스, 다섯 번째 보스 크레이지 모드를 못 깼었죠. 그래서 제가 양식, 아니, 그 생선 고양이 데리고 온다고 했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갚았던 치, 아니, 지난번에 겪었던 치욕을 갚아주러 갑시다. 고싱! 자, 이번에는 햄버거 요리사가 아니라 양식 고양이, 아니, 왜, 왜 자꾸 양식이라고 하지? 양식 맞나? 무슨 초밥 고양이, 그래. 초밥 고양이 데리고 왔습니다. 바짝 긴장해라. 음, 쉽지 않아. 이 자식이 말이야, 지금 감히 어디서 같은 고양이끼리 해치려고 들어. 힘 있으면 나야? 물론 힘 있으면 다긴 해. 아이, 진짜. 잠깐만. 근데 이게 제가 해보니까 이게 삼십오 퍼센트 지금이 되면은 이렇게 이게 떠, 반대쪽 라인에 떨어져 있어야지 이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 붙어 다시. 아, 키트? 돈이 좀 딸리는데? 사! 하나만 삽니다. 광고 볼 걸 그랬나? 좋습니다. 이제 나 이런 거 속지 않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나 이제 이런 거 속지 않는다고 했을 텐데. 네가 패배할 일만 남았어. 아, 진짜! 팔십 퍼센트! 아, 진짜 이거가, 이거 왜, 왜 팔십 퍼센트에서 죽냐고요. 아, 진짜 얘 인성 문제 있어. 와. 와! 자, 다시 도전합니다. 난 포기하지 않아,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갔습니다. 여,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특수능력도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살짝 다 딱 끝에. 봐봐요. 이게 사... 음. 설명은 넘어가고, 음, 때리긴 합시다. 이제부터 다음번에 특수능력을 쓰겠죠. 안 써? 다음번엔 무조건 쓸 겁니다. 아니, 왜 병을 쓰냐고! 사십 퍼센트가 넘어갔잖아! 그럼 특수능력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무래도 그 노래를 부를 때가 됐어요. 어, 음, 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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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문제 있는 사람 지키고, 그래서 아무도 내게 소개팅을 시키, 이렇게 하는데 소개팅을 시켜줄 리가 있습니까? 아, 얘 평생 솔로일 거예요, 아마도. 야, 고양아. 넌 연애를 못할 거야. 이 못생긴 친구야. 간다, 어! 자, 독설, 독설 장렬하면서, 어! 독설 장렬하면서 어느 정도 삼십 퍼센트 치유 완료했고요. 특수능력 쓰겠지? 안 써? 다음번에 무조건 쓸 것 같습니다. 또 안 쓰네? 이건 무조건이지. 어, 피했다. 됐습니다. 이 못생긴 친구야. 사람을 봐가면서 덤비란 말이야. 그지? 고양, 고양이를 봐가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자, 다시 왔습니다. 초밥 고양이. 네가 못하면 한식 고양이 데리고 올 거야. 어, 난 너랑 일 안 해. 아, 음, 공평하게 기회는 주자. 근데 잠깐만. 아니, 덩치로 보나 힘으로 보나 얘가 훨씬 더 유리한데 내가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근데 중요한 게 말이에요. 제가 지금 이, 이 보스가 아, 있단 말이에요. 이 캐릭터로. 그러한 얘기는 클리어를 했단 얘기고 이길 수 있다는 얘기겠죠, 아마도. 근데 저는 왜 못 이기는 걸까요?
아! 오! 아! <laughs> 울고 싶다! 아니야, 김, 아니야, 김치 울면 안 돼! 상남자라는 걸 보여줘! 아, 이거 오, 오디오 소리도 지원이 되나, 이거? 아, 지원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좋습니다. 이제 특수 공격을 속지 않아. 음. 코인이 빠듯하다. <laughs> 제발. 나 이번에, 이번에도 죽으면은 할부 계열이 빠듯하다고. 좋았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시끄, 시끄럽긴 한데, 아. 이거를 제가 지금, 아, 제가 지금 이거를 서른하고도 아홉 번째 도전하고 있거든요? 연습 시간, 연습한 것까지 포함해서. 여러분에게 이 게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습까지 했는데, 음, 따, 다른 유튜버들이 잘 보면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쟤, 아, 쟤는 뭐 유튜브도 못하는데 왜, 왜 저런 걸 하고 있니? 어, 못하, 못하니까. 그냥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다시 도전합니다! 아, 오늘 시간 빠졌던데. 음. 이번에 죽으면은 한식 고양이 데리고 오겠습니다. 최후의 결전!
여러분들 제가 이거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에요. 오십 퍼센트까지는 죽으면 안 돼요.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빵. 어, 다른 영상 찍, 다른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빵. 여러분, 아드레날린이 지금 안 죽죠? 내가 이거 그때 어떻게 했지? 빵. 빵! 제 감각이 말해주고 있어요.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감각아, 왜, 왜 너 거짓말을 했니? 으아! 자, 이번이 마지막 판입니다. 여기서 죽으면 답이 없습니다. 녹화 시간이 너무, 아, 이거 다른, 다른 녹화도 해야 되기 때문에. 땅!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최후의 결전을 준비해야겠네요. 자, 전 이 보, 이 보스를 깨기 위해서 실력은 없지만, 자, 그래서 저는 이 한식 고양이, 이 김에, 김에 밥을 말다 이 한식 고양이 데리고 올 겁니다. 자, 여러분, 음, 제 앞길을 응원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 이 보스 깔끔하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결전 기대해 주십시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